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월 17일 국내 경기와 호주 축구 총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뉴캐슬 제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웨스턴 유나이티드는 최근 5경기에서 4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멜버른 빅토리전 4대3 승리를 포함해 다이내믹한 공격과 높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부스키와 보치치의 투톱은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고 있으며 중원의 보지노브스키가 playmaking과 압박에서 활약 중이다. 수비진에서는 도나치와 카두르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레오나드와 이마이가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다. 빠른 빌드업과 측면 공격 전개가 팀의 강점이며 크로스와 cutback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낸다. 이어서 뉴캐슬 제츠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메가서전에서 1대3으로 패하며 수비 약점을 노출했으며 잉엠과 수시냐르의 부재가 수비 라인에 큰 영향을 미쳤다. 미드필더 그로조스가 수비 라인으로 내려와 공백을 메우고 있지만 안정감은 부족하다. 공격에서는 테일러와 기브슨이 득점의 중심이나 제한적인 창의성과 피니시 정확도가 문제다. 팀은 중원 압박과 측면 돌파를 통해 공격 기회를 노리지만 빠른 역습과 압박에 취약하다. 웨스턴 유나이티드는 홈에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으며 이부스키와 보치치가 뉴캐슬 제츠의 약화된 수비진을 집중 공략할 것으로 보인다. 뉴캐슬 제츠는 수비 라인의 공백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겠지만 웨스턴의 강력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환 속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 웨스턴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웨스턴 시드니 대 센트럴 코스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웨스턴 시드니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퍼스 글로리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경기력을 입증했지만 클레르와 정태욱의 부재로 수비진의 불안정이 드러나고 있다. 브릴란테는 중원에서 안정감을 제공하며 경기의 템포를 조율하고 안톤손과 보렐로의 조합은 측면을 활용한 공격 전개에서 강점을 보인다. 그러나 체력 관리와 불안정한 수비 라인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다. 이어서 센트럴 코스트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를 기록하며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시드니전 1대4 패배에서 수비 조직력의 문제를 드러냈으며 탭과 마우라기스의 부재는 여전히 팀의 약점이다. 공격에서는 쿠올과 더리마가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는 데 주력하고 있지만 득점력 부족과 중원의 약점은 문제로 지적된다. 수비에서는 부상 공백을 대체할 자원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양팀 모두 수비진의 부상이 심각한 상태로 실점 가능성이 높은 경기가 예상된다.
웨스턴 시드니는 홈에서 주도권을 잡으려 할 것이나 측면 수비의 불안정함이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센트럴 코스트는 뒷공간을 노린 역습으로 맞설 가능성이 높으나 수비에서의 문제로 인해 승리로 연결하기는 어려울 전망이다. 양 팀의 승부는 접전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KB스타즈 대 하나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B는 월요일 홈 경기에서 삼성생명에 완패했다. 3위를 노리던 시즌 초반 페이스였는데 이제 최하위 추락이 눈앞이다. 강이슬이 8개를 시도해 모두 놓치는 등 팀이 시도한 26개의 3점 중 3개 성공에 그쳤기에 삼성의 화력을 감당하기 어려웠다. 후반기 들어 다소 고전하던 아커 포워드 나가타 모에가 17점을 기록했지만 강이슬과 허예은이 부진했기에 패했다. 이어서 하나은행은 지난 수요일 홈경기에서 우리은행에 패했다. 양팀 통틀어 81점이라는 역대 두 번째 저득점 경기가 나왔는데 선전을 승리로 이어가지 못했다. 김단비 수비를 책임지며 9득점 10리바운드를 기록한 김정은이 잘해줬고 김시온이 13점을 더했지만 다른 선수들의 부진이 컸다. 또 진안과 정혜림 등 주전 2명이 빠진 여파도 있었다. 하나은행은 진안과 정혜림이 부상 여파로 이 경기에도 빠질 가능성이 높다. 김하나와 정현, 박진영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하는데 쉽게 공백이 메워지지 않을 것이다. 강이슬이 내외곽을 오가며 득점을 만들 수 있고 나가타 모에가 뒤를 지원할 KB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KB스타즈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대한항공 대 한국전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한항공은 지난주 일요일 원정 경기에서 KB에 패했다. 먼저 두 세트를 내줬지만 3, 4세트를 따내며 세트스코어 타이를 만들었는데 5세트 상대의 강서부에 무너졌다. 요스바니가 28점을 기록했지만 공격 성공률이 44%에 불과했고 정지석도 이름값을 하지 못한 경기였다. 그래도 이준과 김민재 등 팀의 현재이자 미래인 선수들이 안정적으로 득점을 해준 것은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다. 이어서 한전은 주중 홈 경기에서 우리카드에 분패했다. 1세트를 내준 이후 2세트 연속 가져오며 리버스 스윕의 기회를 잡았는데 고비를 넘기지 못했다. 그래도 구교혁과 임성진, 서재덕 등이 각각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며 부상으로 빠진 마테우스의 공백을 메웠고 야마토 세터가 다양한 공격수들을 잘 살리는 모습이었다. 후반기에 연속 결장한 마테우스는 이 경기 복귀를 노리고 있다. 한전은 구교혁과 서재덕 등이 마테우스의 공격 부담을 덜어주려 할 것이다. 그러나 마테우스가 복귀전이라는 부담이 있고 신영석의 최근 경기 영향력이 떨어진 것이 아쉽다.
요스바니와 이준, 정지석이 삼각편대로 나서 연패를 피하기 위해 초반부터 상대 코트를 폭격할 것이고 김민재가 중앙의 우위를 가져갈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한항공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 대 기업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대건설은 페퍼에 패하며 흥국생명을 추격하지 못했다. 흥국생명이 도로공사에 패했기에 승점 3점을 따냈다면 선두로 올라설 수 있었는데 일격을 당했다. 모마가 27점을 기록했고 고예림의 활약이 좋았지만 양효진과 이다현 등 중앙의 득점이 나오지 않은 데다 서브 득점에서 상대의 4대7로 밀렸다. 때문에 1위와 격차를 좁히지 못했고 3위에 추격당했기에 이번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이어서 기업은행은 지난 화요일 경기에서 정관장에 패했다. 먼저 두 세트를 내준 이후 추격에 성공하며 세트스코어 타이를 만들었지만 5세트 초반 2점차 리드를 지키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빅토리아가 본인의 개인 최다인 41점을 44%의 성공률로 해줬고 시즌 첫 선발 출전한 이소영이 수비에서 힘을 냈지만 마무리까지 한 발이 모자랐다. 현대건설은 고예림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하고 있지만 양효진과 정지훈의 공격 성공률이 최근 떨어졌다. 디그에서 리그 최고의 선수지만 리시브가 흔들리는 김연견이기에 김다인의 세트 정확이 떨어졌다. 이소영의 본격적인 가세로 수비가 안정을 찾았고 최정민이 이다현 못지않은 활약을 하는 기업은행의 승리를 노릴 만하다. 이번 경기 기업은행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